당신의 가치 있는 한자리를 중개하는 한자리 티비입니다. 달을 감상하는 집이라는 의미의 상월대는 건축가 승효상님의 설계로 한남동 유엔빌리지 한강변 라인에 자리 잡은 고급 빌라로 유명합니다. 상월대는 전 세대가 한강 조망이 가능하고 총 이 개동 서른네 세대의 프라이빗한 단지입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았고요. 세대당 약 이 점 오 대 정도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실 세대는 전용 면적 백육십칠 점 일칠 제곱미터에 방 네 개, 화장실 세 개인 구조입니다. 현관을 지나 왼쪽으로는 정갈하고 광활한 거실이 펼쳐집니다. 집 전체적으로 화이트와 우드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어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우물형 천정 구성으로 층고가 더 높아 보이고 거실 통창으로 보이는 한강이 액자처럼 거실에 드리웁니다. 이날은 구름이 많이 낀 흐린 날씨라서 아쉬웠지만 한강 너머로 성수동 및 압구정 일대가 파노라마로 펼쳐집니다. 거실 왼편으로는 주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넉넉한 사이즈의 아일랜드 식탁과 벽면으로는 수납장과 싱크대, 가스레인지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코너에는 보조 주방과 세탁기가 있고요. 아일랜드 너머 펜던트 조명 아래에는 식탁을 놓을 수 있는 다이닝 공간이 있고 식사를 하면서 아름다운 한강 조망도 같이 즐길 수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순환구조로 되어 있으며 갤러리 같은 벽을 따라 이동을 하면 멋스러운 나무 간살문을 지나 첫 번째 방이 나옵니다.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통창문이 되어 있어 한강 조망을 누릴 수가 있고요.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아늑한 안방 침실이 나옵니다. 아침부터 잠들기 전까지 한강뷰를 볼 수 있는 창문이 있고 미니 발코니 공간이 있어 취향껏 나만의 공간으로 꾸밀 수 있겠네요. 안방 뒤편으로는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탑볼 세면대와 씻을 수 있는 공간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유리문 너머로 욕조와 샤워시설이 설치되어 있네요. 마스터존을 나와 거실로 향하기 전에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간단히 손을 씻을 수 있는 미니 세면대가 있네요. 거실을 지나 현관 쪽으로 가게 되면 세 번째 방이 나옵니다. 베란다 쪽에 있는 공간은 실외기실이고 수납을 할 수 있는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오늘 보신 세대는 거실 주방뿐만 아니라 각 방에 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간접등이 있어 더욱 고급스럽고 이 방에도 수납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곳은 샤워 공간이 있는 화장실입니다. 오늘은 프라이빗하고 멋진 한강 조망이 매력적인 상월대 내부 구조를 살펴보았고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오른쪽 위에 번호로 연락주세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원동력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